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꽃보다취업 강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신세계 자소서 분석을 가지고 왔어요. 공고 부분은 살짝 넘어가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자소서 분석을 집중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을 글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꽃보다취업 블로그에 검색하시면 잘 정리해놨으니까 그걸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진짜 잘 쓴 자소서 경력기술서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상담을 찾아오세요. 그러면 제가 쓴 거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가이드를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공고를 바로 보도록 할게요. 신세계는 원래 1955년에, 와, 되게 오래됐죠. 저도 태어나기 전인데, <laughs> 자, 동아백화점으로 설립돼서 사업 영역이 이제 백화점 사업. 백화점만 하는 게 아니죠. 라이프스타일, 화장품 제조 및 도소매업, 면세점 사업, 부동산 및 여객터미널 업도 하고 있어요. 관광호텔업, 가구 소매업에다가 영상 콘텐츠 사업이랑 벤처 캐피탈 사업까지 세분화되어 있어요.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죠. 신세계 센트럴시티, 신세계 동대구 복합환승센터, 신세계 인터내셔널, 까사미아, 서울고속터미널 등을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하고 있어요. 까사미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여기 예전에 회장님 계실 때 회장님 앞에서 강의를 하러 갔던 적이 있어서 굉장히 친숙한 곳인데, 이번 신세계 채용은 매입, 영업, 마케팅, 경영지원, 신규 비즈 부분으로 진행이 돼요. 그리고 접수 기한이 신세계그룹 다 공통이죠. 10월 12일 18시까지니까 꼭 잊지 말고 넣으셔야 돼요. 자, 여러분 자소서는 세 가지 항목인데 각각 1000자씩으로 되어 있어요. 이번에 이제 신세계 자소서가 굉장히 심플해 보이지만 사실은 복잡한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자세히 제 설명을 들으셔야 되고요. 일단은 항목별로 1000자씩으로 되어 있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글자 제한이 1000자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꼭 1000자를 완전히 채울 필요는 없어요. 채용 담당자가 하는 워딩들에 대해서 거기 집착하고 너무 집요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가장 좋은 거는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500자짜리 두 개를 넣거나 아니면 하나의 이야기를 쓴다면은 1000자를 막 이렇게 채우는 것보다는 500자는 한눈에 보이니까 굉장히 보기 좋잖아요. 한 800자 정도를 채우는 게 훨씬 보기가 좋습니다. 하나의 항목 가지고 1000자를 채우는 거는 가독성도 떨어지고 보기도 어렵고 부담스럽고 too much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결국에는 취업에 대한 공식이 따로 존재하는 것은 없죠. 뭐 정답 있는 건 아닌데, 하지만 잘 쓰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스스로 생각하기에 합리적으로 내가 생각했을 때 채용 담당자가 읽기 쉽게 잘 쓴다는 게 무엇일까 고민해보면 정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내가 이거 읽어야 돼. 그렇게 수많은 학생들이 넣었는데 하나의 얘기를 1000자를 막 읽기 좋을까요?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걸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항목은 당사에 지원한 이유와 입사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였는지 구체적으로 기술한 항목인데, 자, 이거는 한마디로 지원 동기하고 입사를 위해 했던 노력을 기술하는 항목이죠.
이러한 항목의 경우에는 전체 항목들의 구성을 고려해서 방향성을 결정해야 돼요. 이 항목에 제시된 내용만 보고서 이렇게 써야지라고 하는 게 아니라 다른 항목들과 유기적인 관계를 봐야겠죠. 그런데 제가 살펴봤더니 2번 항목에 본인의 직무에 대한 경쟁력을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항목이 별도로 존재하므로 지금 1번 항목에 이 직무 관련된 얘기하다가 너무 구체적이고 디테일하게 넣으면 2번에 쓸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1번에 있는 입사를 위한 노력 부문은 역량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너무 구체적으로 작성하기보다는 일반적인 직무 지원 동기나 입사 후 포부 정도의 흐름으로 본인의 직무에 대한 관심도가 전문성으로 바뀌게끔 노력한 부분을 컴팩트하게 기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천자 제한이니까 지원 동기와 입사 후 포부를 소제목으로 각각 구분해야 되 입사 후 포부의 직무에 대한 전문성을 쌓기 위해 수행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기술하면서 입사를 위하여 수행한 노력으로 그걸 강조하면 되겠죠. 자, 지원 동기의 경우를 먼저 살펴보면은 지원 동기는 왜 해당 기업인지, 왜 해당 직무인지를 작성하면 되는데 왜 해당 기업인지는 지원자로서 프라이드를 가질 만한 내용을 진정성 있게 작성하면 돼요. 너무 유니크한 거 찾을 필요 없어요. 그 유니크한 걸 찾았다고 내가 이 회사를 그것 때문에 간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굵은 흐름에서 개괄적인 얘기를 쓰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얘기를 쓰면 총론과 각론으로 흘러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굉장히 읽기가 좋겠죠. 여러분들이 글을 보면 어때? 글을 볼 때 채용 담당자들도 이런 걸 인식하면서 생각하진 않겠지만 저는 글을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블로그에 적어놓은 걸 보면 저는 글을 굉장히 잘 쓸 수밖에 없는 데이터를 가진 사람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글이라는 게 먼저 개괄적인 얘기를 쓴 다음에 구체적인 얘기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왜 신세계인지에 대해서도 개괄적인 얘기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얘기를 쓰면은 훨씬 읽기가 편하겠죠. 일반적으로 성장, 도전, 최초, 최고, 비전 등의 키워드로 서칭하면 효과적인 재료를 찾을 수가 있어요. 신세계 성장, 신세계 도전, 신세계 최초, 신세계 최고 이렇게 서칭하면은 좋은 재료들이 나오니까 그걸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런 다음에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입사 후 포부를 작성해야 되는데 입사 후 이러이러한 포부를 달성하기 위하여 노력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풀어내면 항목에서 제시되었던 바하고 매칭이 정확하게 될 수 있겠죠. 입사 후 포부를 단순히 마인드적인 부분에서 열정을 다한다든지 선배님 말씀 잘 듣는다든지 하는 식으로 풀어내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러한 작성을 가지고 채용 담당자가 어떤 포인트를 뽑아야 되겠어요? 스펙이 좋으면 뽑아주겠죠. 자, 그러한 작성이 아니라 직무 중심의 명확한 커리어 플랜을 구체적이고 단계적으로 풀어내야 되는데 그런 과정에서 본인이 입사를 위해 노력한 것들을 경험에 기반하여 효과적으로 넣으면은 이제 완벽한 신세계 1번 항목이 됩니다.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컨설팅을 통해서 완성시킨 마스터 자소서에서 지원 동기하고 입사 부분을 활용해서 넣으면 되겠죠. 자, 두 번째 항목. 지원한 직군에서 구체적으로 하고 싶은 일과 본인이 그 일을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 차별화된 능력과 경험을 기술하는 건데 직무 수행에 필요한 역량은 1차적으로 직접적인 경험에 의한 전문성이 있고요. 2차적으로 커뮤니케이션 능력, 추진력 등의 캐릭터적인 역량이 있는데 두 가지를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풀어내면 되겠죠.
사실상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 내가 내 돈 주고 사람을 뽑는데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뭐겠어요? 해당 직무하고 직접적으로 관련 있는 경험에 의한 전문성을 더 중요하게 보겠나요? 아니면은 뭐 협업했던 경험 이런 걸 쓰는 걸 더 중요하게 보겠나요? 사실은 전문적인 경험이 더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중고 신입이 갈수록 인기 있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항목의 정확한 구성 방법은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군에서 구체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명확하게 명시를 해요. 두어 문장 정도로 명시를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그러한 업무를 수행하는데 필요한 역량에는 해당 직무 관련 직접적인 경험에 의한 전문성과 캐릭터적인 역량 중에 하나를 선정하면 되겠죠. 그렇게 인트로를 깔아놓고 그 다음에 소제목으로 전문성 관련된 얘기를 적으면 되는 거예요. 전문성 부분은 직무수행 경험, 인턴 경험, 프로젝트 경험, 관련 공모전이나 대외활동 경험 등을 직접적으로 직무와 관련 있게끔 컴팩트하게 작성한 후에 그러한 경험으로부터 즉각적인 업무 성과를 창출할 수 있는 전문성이 향상되었다 라는 방향으로 풀어내면 되고요. 캐릭터적인 역량의 경우에는 뭐가 있을까요? 커뮤니케이션 능력, 추진력 같은 역량 중에 한 가지를 선정해서 관련 경험과 함께 스토리텔링을 하면 돼요. 글자 수가 1000자니까 여유가 있죠. 스토리텔링의 효과적인 방법은 일단 상황 제시를 먼저 하고 상황을 컴팩트하게 바로 제시해야 돼요. 두 가지식으로. 그리고 문제점. 이 상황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명확하게 밝혀야 채용 담당자가 거기서부터 흡입이 되고 몰입감이 생기겠죠. 여러분들이 스토리텔링을 보는데 웹툰, 드라마, 영화를 보는데 아무 문제도 없이 주인공이 막 이것저것 하고 다녀. 저 사람 왜 저래? 이거 섀도우 복싱이잖아 라는 생각이 들고 아무 재미가 없겠죠. 흡입력 있게 하기 위해서 문제점을 명확하게 적는 게 글 전체의 구조를 살리는 거고요. 그리고 그런 문제를 겪으면서 얻게 된 역량의 순으로 풀어내는 것인데 해당 과정에서 본인이 수행한 역할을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돼요. 자, 저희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컨설팅을 통해서 완성시킨 경력기술서의 워딩이 굉장히 탄탄하기 때문에 거기 있는 내용과 워딩을 활용해서 전문성 부분을 작성하고요. 그 다음에 마스터 자소서에 있는 스토리텔링 항목들 중에 여러분들의 역량을 표현할 만한 걸 하나 선정해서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작성하면 됩니다. 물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인트로를 먼저 깔아놓고 그 다음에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이 두 가지를 넣으면 되는 거겠죠. 자, 마지막! 학업을 가장 열정적이고 도전적으로 몰입하여 성과를 창출했거나 목표를 달성한 경험을 기술하는 건데, 자, 관련 경험을 선정해서 스토리텔링하는 항목입니다. 이것도 스토리텔링의 효과적인 방법은 제가 아까 위에서 상황 제시, 문제점, 해당 문제를 겪으며 얻게 된 역량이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렸으니까 그렇게 적으시면 되고요. 다만 이제 1000자 제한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이야기로 800자 정도를 작성해도 좋고 500자짜리 항목 두 개를 소제목으로 예쁘게 이제 구분해서 붙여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어떤 거라도 상관없어요. 어떤 거라도 잘 적으면 되니까 상관없고, 자, 꽃보다취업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마스터 자소서에 있는 스토리텔링 항목들 중에 500자로 만들어진 것들이 있으니까 두 가지를 소제목으로 구분해서 풀어놓으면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신세계 자소서 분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제가 해드린 말씀을 듣고도 채용 담당자가 보면 와 뭐지 하고 잘 썼네라고 생각들 만한 자소서 경력기술서를 직접 보고 싶으신 분들은 꽃보다 취업의 취업 상담 찾아오세요. 상담 찾아오시면 제가 다 보여드리면서 설명도 드리고 여러분들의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취업 전략 설정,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기업이 현실성이 있는지, 그리고 내 자소서가 지금 얼마나 형편없는지 다 분석해서 판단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취업에 대한 궁금증이 100% 해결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저도 여러분들하고 직접 얼굴을 맞대고 같이 이제 상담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신세계 자소서 분석에 대해서 맞춰보았는데 여러분들한테 신세계가 제2의 인생으로 도약하는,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신세계를 펼쳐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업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걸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